안녕하세요. 언제나 야무진 정보와 함께하는 술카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은 하이볼 한 잔 먼저 말아보고 시작하죠.
넘어가요.
자, 맛있게 만들어진 하이볼이 있습니다. 한잔 하시죠, 술카. 아, 와, 하이랜드 파크 십이 년 하이볼 정말 맛있습니다. 아, 꽃향기, 풀향기, 그리고 약간 이렇게 흙향 같은 그런 느낌까지 해서 굉장히 복잡하고, 즉 위스키앤소다가 만들어낼 수 있는 좀 깊이 있는 하이볼 맛에 아주 좋은 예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제가 왜 이렇게 하이볼 예찬을 하느냐? 전 세계 어딜 가나 힘들게 일하고 퇴근하고 마시는 맥주 한 잔은 지친 어른들의 삶에 큰 위로가 되는 어떤 상징 같은 게 됐는데요. 그런데 그렇게 마시는 맥주보다 바로 이 위스키 하이볼이 훨씬 더 이득이 되는 부분이 많다면 굳이 맥주를 마셔야 할 이유가 있을까요? 그래서 제가 맥주보다 위스키 하이볼을 마셔야 하는 다섯 가지 이유를 정리해 봤는데요. 지금 바로 함께 만나보시죠.
야무지주?
자, 맥주보다 위스키 하이볼이 나은 첫 번째 이유입니다. 맥주보다 칼로리가 낮다입니다. 보통 맥주 한 잔의 평균적인 칼로리가 이백에서 이백오십 킬로칼로리로 알려져 있는데요. 맥주는 얼핏 보기에 맑고 깔끔하기 때문에 가볍고 별거 아닐 것처럼 보이지만 생각보다 이 당과 탄수화물이 꽤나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. 곡물을 그대로 양조해서, 즉 발효 과정을 거친 이후에 바로 만들어지는 술이기 때문에 그 곡물에서 나오는 당과 알코올 그리고 탄수화물이 그대로 남아있는 거죠. 반면에 위스키 하이볼 같은 경우는 거기에서 순수하게 알코올만을 뽑아내서 만들고 그 스피릿을 숙성하는 과정, 오크통에서 만들어지는 과정을 통해서 풍미를 만들어내기 때문에 당과 탄수화물 그 외의 성분들이 사실 거의 없다고 봐도 무방합니다. 그래서 단순 비교로 했을 때도 이 맥주 한 잔이 이백에서 이백오십 킬로칼로리라고 한다면 삼십 밀리리터 기준의 위스키 하이볼을 만들면 고작 칠십 킬로칼로리밖에 안 나가게 되는 거죠. 좀 진하게 타서 사십오 밀리리터라고 해도 백 킬로칼로리를 약간 넘는 수준이라 굉장히 저칼로리입니다. 그리고 이건 단순히 숫자만의 문제는 아닌데요. 맥주에 있는 칼로리는 당 더하기 알코올, 그래서 혈당을 갑자기 확 올리면서 인슐린 분비를 자극합니다. 그러다 보니까 이 맥주 특히 기네스 같은 흑맥주 같은 경우는 먹는 빵이다 라고 불릴 만큼 굉장히 칼로리도 높고 또 혈당을 그대로 올릴 수 있는 그만큼의 몸에서 쓰일 수 있는 칼로리인데요. 반면에 이 위스키 하이볼에 있는 칼로리 같은 경우는 only 알코올에서만 나오는 칼로리이기 때문에 사실 몸에서는 거의 쓰이지 않고 마시고 나서 그대로 몸 안에서 휘발되는 비효율적인 연료라고 불리는 그런 칼로리입니다. 만약 다이어트 중이신 분이라면 맥주보다는 확실히 위스키 하이볼이 훨씬 더 다이어트에 도움도 되고 칼로리 자체에 부담이 없는 거죠. 여기에 전제 조건은 일단 위스키에 탄산수를 섞는 하이볼이 가장 좋고요. 그리고 토닉 워터나 진저 에일 같은 경우에 당이 들어있는 걸 사용하면 이 의미는 약간 퇴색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요즘은 제로 칼로리 대체 감미료로 만들어진 진저 에일이나 토닉 워터도 많으니까 만약 그런 걸 사용하신다면 역시 칼로리에 대한 부담은 거의 없다고 봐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.
자, 다음 소식.
위스키 하이볼이 맥주보다 좋은 이유 두 번째는요, 바로 숙취가 덜하다는 겁니다. 이 맥주는 단순하게 만들어진 술이라기보다는 조금 원시적인 형태의 술입니다. 맥아, 효모, 홉, 각종 첨가물로 만들어진 이 복합 발효 음료라고 볼 수 있는데요. 그러다 보니까 알코올 외에도 당분, 단백질, 발효 잔여물, 그리고 그 외 추가 요소들까지 꽤나 많은 성분들이 복합적으로 들어가 있습니다. 이 성분들을 간에서 동시다발적으로 해독하려면 생각보다 복잡한 과정도 필요하고 피로도가 더 쌓이게 되는 거죠. 근데 반대로 말하면 위스키는 증류를 통해서 만들어낸 술이기 때문에 나머지 부분들 복잡한 부분 없이 알코올과 풍미만 가지고 있죠. 굉장히 순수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. 여기에 단순한 탄산수만 만약에 넣는다고 쳤을 때 당분도 없고 향료도 없고요, 첨가물도 없습니다. 간 해독의 부담이 상대적으로 낮은 거죠. 얼핏 사람들은 도수가 높은 술이다 보니까 숙취가 더 심한 거 아니야 라고 하지만 이 숙취라는 거는 생각보다 복잡한 메커니즘을 가지고 있고요. 이 복잡한 메커니즘 안에서 굉장히 큰 원인을 차지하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메탄올의 함량입니다. 이 메탄올은 소량이라도 숙취를 심하게 만들고 컨디션을 망치는데 굉장히 큰 영향을 주는데요. 증류 이전에 양조 상태에서 만들어진 술, 그건 맥주도 마찬가지고 와인이나 막걸리도 이 양조주에 들어갑니다. 그런 것들이 대부분 소량이라도 메탄올을 가지고 있거든요. 그렇다면 메탄올이 몸에 잘 안 받는 사람들 같은 경우는 숙취가 굉장히 강하게 올 수밖에 없는 겁니다. 하지만 위스키 같은 경우는 증류 과정을 통해서 메탄올은 초류라고 해서 앞부분에서 다 보통 버리고요. 그리고 뒷부분에도 혹시 남아있을 수 있는 메탄올 같은 경우 역시 후류라고 해서 모두 버립니다. 그러다 보니까 위스키를 만들 때는 본류라고 하는 순수한 에탄올 있는 부분만을 사용하기 때문에 메탄올은 거의 찾아볼 수 없다 보니 숙취를 만들어낼 수 있는 요소를 확실하게 하나 더 제거한 상태가 되는 거죠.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떤 술이건 양 이상으로 너무너무 많이 드시면 모든 술은 숙취가 있으니까 그 부분은 유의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
오케이.
맥주보다 위스키 하이볼이 좋은 이유 이 세 번째는요, 바로 음식과의 궁합이 좋다는 점입니다. 맥주 하면 역시 이 절대 지존, 이 치맥을 빼놓을 수가 없는데요. 치맥을 사실 이길 수는 없을 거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. 하지만 언제나 맨날 맥주와 치맥만 마시는 건 아니잖아요. 그런데 여러분이 생각하실 때 이 과일 케이크와 맥주 혹시 어울린다고 생각하시나요? 저는 잘 상상이 안 갑니다. 이 맥주는 튀긴 음식, 약간 느끼한 음식에 굉장히 최적화되어 있는 술인 거죠. 반면에 하이볼은 어떤 위스키를 쓰느냐에 따라서 이런저런 굉장히 다양한 음식과의 페어링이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. 예를 들자면 아까 케이크를 말씀드렸고 초콜릿이나 어떤 디저트 계열과 맥주가 좀 안 어울린다는 생각이 많이 드시죠. 그런데 sherry cask 위스키 하이볼과 이 디저트, 과일, 초콜릿 이런 거 생각보다 굉장히 잘 어울리거든요. 그리고 해산물과 맥주도 나쁘진 않지만 이 피트 위스키 하이볼과 해산물 정말 기가 막힌 궁합이거든요. 그리고 피자나 햄버거 같은 경우에 맥주도 나쁘진 않지만 역시 콜라를 사실 이길 수는 없습니다. 그런데 콜라와 버번 위스키를 넣은 버번콕, 거기에 피자 같은 걸 곁들이면 정말 저는 개인적으로 그건 최강의 조합이라고 생각하거든요. 맥주보다 음식과의 페어링에 있어서 굉장히 다양한 조합도 많이 나올 수 있고요. 그런 부분에 있어서 역시 음식과의 궁합을 생각하면 맥주보단 훨씬 다양한 활용도가 있는 이 위스키 하이볼이 좀 더 낫다고 생각합니다.
넘어가요.
자, 그리고 맥주보다 위스키 하이볼이 나은 네 번째 이유, 건강에 부담이 적다는 부분입니다. 몸에 약간 덜 해롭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는데요. 맥주에는 이 퓨린이라는 성분이 꽤나 많이 들어 있습니다. 벌써 나이가 좀 있으신 분들은 퓨린 하면 움찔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, 바로 퓨린이 체내에서 요산으로 바뀌고 이 요산이 쌓이면 통풍이라는 무시무시한 질병을 아주 악화시키고 불러올 수 있는 거죠. 특히 맥주는 맥아나 효모, 홉 등 발효 재료에서 퓨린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이 통풍 환자에게는 무조건 피해야 될 음식 중 하나로 꼽히거든요. 반면 통풍 환자임에도 불구하고 물론 술은 안 좋겠지만 마셔야 한다면 위스키는 증류주이기 때문에 발효 과정이 끝난 뒤에 알코올만 뽑아져 있어서 퓨린이 거의 남아있지 않습니다. 상대적으로 통풍이나 요산 수치를 관리하는 부분에 있어서 훨씬 유리하고 안전한 술인 거죠. 그리고 두 번째는 글루텐 문제입니다. 맥주는 보리, 밀 등 곡물을 통째로 발효시키고 그걸 그대로 만들어낸 술이기 때문에 글루텐이 꽤나 많이 남아있습니다. 그리고 한국 사람들 같은 경우에 본인들은 잘 모르지만 밀가루 드시고 속이 더부룩하시거나 소화가 잘 안 되시는 분들 생각보다 글루텐에 적응이 잘 안 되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. 이런 분들은 위스키 하이볼을 드셔도 속으로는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. 왜냐하면 역시 위스키엔 글루텐이 전혀 들어가 있지 않기 때문이죠. 그리고 세 번째 이유는 이 첫 번째 제가 말씀드렸던 칼로리 문제와도 약간 연관이 있는데, 당분과 탄수화물이 제로기 때문에 혈당 문제에 있어서도 비교적 안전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죠. 물론 일 급 발암물질인 알코올을 마시면서 이런 걸 따지는 것도 우습다라고 얘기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, 첫 번째 퓨린 문제 같은 경우에는 정말 심각하게 많은 분들이 고려하셔야 될 부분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 잘 참고하셔서 개인적으로 저는 맥주보다 위스키 하이볼이 낫다라고 얘기하는 부분에 중요한 부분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
야무지주?
마지막 다섯 번째는요, 조금 캐주얼한 이유일 수 있겠지만 끝까지 시원하게 마실 수 있다는 점입니다. 맥주는 첫 모금에 정말 그 짜릿한 시원함이 아주 맛이 좋죠. 그런데 삼백오십오 밀리리터, 오백 밀리리터에 가까운 용량을 마시는 동안에 보통은 상온과 가까워지면서 꽤나 밍밍해지는 경우를 많이 보실 텐데요. 그렇게 밍밍해지기 전에 다 마셔버리면 문제가 안 되시겠지만 생각보다 술 많이 못 드시는 분들은 그런 속도로 마실 수 없거든요. 그런데 위스키 하이볼은 이렇게 얼음이 든든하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 끝까지 시원함을 유지할 수 있고, 얼음이 녹아서 조금 위스키 맛이 연해진다면 그건 그때 가서 위스키를 조금 더 타가지고 농도를 맞추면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한 잔을 다 비울 때까지 충분히 시원하게 끝까지 마실 수 있는 게 저는 개인적으로 위스키 하이볼의 굉장히 큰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.
오케이.
자, 이렇게 알아본 맥주보다 위스키 하이볼이 나은 다섯 가지 이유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물론 무조건 절대 제 말이 맞다는 게 아니라 저야 유튜버니까 재미있자고 드리는 말씀이고, 어떤 부분에선 무슨 짓을 해도 맥주를 대체할 수 없는 부분도 분명히 있습니다. 하지만 위스키 하이볼만이 가지고 있는 충분한 장점이 있기 때문에 항상 당연하다는 듯이 맥주를 드셨던 분들도 올 여름 시원하게 위스키 하이볼 한번 도전해 보시는 건 어떨까 생각해서 만들어 본 기획이니까 꼭 한번 도전해 보시고 즐거운 위스키 생활 즐기시길 바랍니다. 그럼 전 다음에 더 재밌는 이야기로 찾아오는 술카 되겠습니다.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 안녕. 아.